여러분, 저, 어, 저 지금 차에 누워있어요. 갑자기 엄청 핑 돌아가지고 너무 다량의 출혈이 있었나 봐요. 전 정신이 하나도 없고. 어.
온 거지. 네네네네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 글쎄 나는 모르겠어. 그 춤을 즐기고 노래를 즐기고 이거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환영하고 할 일인데 뭐 올리고 안 올리고는 본인의 자유니까 사실 큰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건 그렇게 뭐 어디다가 내가 압도적으로 내가 어떤 기량을 보여줄 정도는 아닌 것 같아, 솔직히.
매콤해요. 두부랑 무. 음.
그래서 본인이 어떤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다는 걸 멋있게 보여주고 싶다라면 내가 볼 때는 방송 댄스 배우는 데가 있어.
속이 많이 풀리네요.
그래서 지금 주변에서 왜 자꾸 뭐라고 하냐면 괜히 또 애들한테 놀림당하고 이럴까봐 걱정이 돼서 얘기하는 거지.
천천히 먹을게요. 천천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파서 그런가?
우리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. 진짜 잘 되면 진짜 똑같이 뛰고 랩을 진짜 기가 막히게 막
좀 홀쭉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니죠? 멀리서 찍어서 그렇죠? 천천히 먹을게요. 와, 분량이 왜 나지?
자, 이것은 태어난 지 일 년이 안 된 송골매나 참매들 길들여서 사냥에 쓰는 매를 일컫는 말입니다.
저번에 청양고추를 많이 넣어서 엄청 매워요.
털갈이를 하기 전 앞가슴에 난 털이 보랏빛을 띠기 때문에 이것이라 불리는데요.
음.
기상과 용맹을 상징해 공군사관학교 성도를 이것이라 부르기도 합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
아, 진짜 매워. 쌈도 한번 싸볼까요? 그냥 간이 다 돼 있으니까 다른 거 고추장이나 이런 거 없이 고추에 싸서. 음.
엔진 속도가 엔진 관리는 쉬운 엔진 관리.
나이가 들면 입맛이 변한다고 하잖아요. 어릴 땐 못 먹었던 것들. 저는 진짜 완전 정말 편식이 심했었거든요. 파 같은 거 아예 안 먹었고 급식 나오면 맨날 그거 다 못 먹어서 편식하면은 저희는 끝까지 먹어야 됐거든요. 집에 갈 때까지 안 먹었어요, 저는. 음. 근데 진짜 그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입맛이 변하는 게 뭐 다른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게 되게 뭔가 어? 진짜 그런가 싶었던 게 나이가 들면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잖아요. 건강해야 되니까 몸이 땡기는 것 같다. 음, 몸이 그거를 먹게끔 한다. 뭔가 그게 와닿았어요. 저는 지금 양파, 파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
유니온의 사령탑 우주 연구개발에 세금을 이조 원이 투입됐다고 해요.
음. 절대 이런 쌈채소 절대 안 싸 먹었거든요.
우리나라가 이제 우주 발사체 기술을 가지고
근데 저의 최애 음식 중에 하나가 쌈밥이에요. 진짜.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아기 때부터 먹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요거는 오늘 도시락 싸갈 거, 요거는 남은 거, 요거는 흰 부분이 좀 있는 주스 해 먹으려고 하는 거. 음, 든든하다. 한 통 더 있었다는 거 깜빡. 잠깐 쉬는 시간에 수박 먹으려고 왔습니다. 항상 흰 옷에 묻히기 때문에 너무 시원해요. 되게 달진 않은데 수박은 시원하면 다 맛있어요. 씨도 많이 없네요.
지금 창문 꽁꽁 닫아놓고 먹느냐고 엄청 덥거든요. 눈치도 보이니까 끄고 천천히 먹을게요. 천천히 안 먹을 것 같아. 끄고 조금 천천히 먹도록 노력할게요. 예, 식사하러 남자친구랑 왔어요. <laughs> 됐어. 네, 감사합니다.
한참 있다 돌려가면서 익히셔야 돼.
네. 국물에 빠뜨려서 먹는 거래요. 물에 빠진 고기, 버섯, 청경채. 먹어 먹어봐.
덮어줄까?
맛있다. 난 고기만두 안에 고기 같지 않아? 청양고추, 당면. 김치 투명 만두. 만두. 간장 찍어서.
지금 먹을만해 안 따고.
음. 음.
뒤에가 살짝 익었네.
음. 만두가 더 맛있는데? 아니, 상 깨끗한 게 뭔 상관이야. 여보가 이걸 사줬다는 게 중요한 거지. 뽀뽀.